안녕하세요, 아침입니다. 제가 오늘은 한번 이거 읽기를, 아, 읽기를, 이거, 이거 점토를 한번 그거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, 예, 이렇게 소개하려고 하는데, 이게 여기가 되게 잘 나고, 아, 초점이
아니, 꽃타령님 세계로 서포트 감사합니다. 좋아. 아니, 근데 무엇으로 또 할 수 있는 게 또 있었어요. 자, 일단 이거 토끼를 까줍시다. 자, 캐따기로.
예, 이렇게 뭐 연기가 정말 잘 나는데 소개하는 거라서 연기가 정말 잘 나고 흐르기도 해요.
아니, 씨발, 이거 배터리 아, 흥분을 가라앉혀야 돼. 흥분하면 지는 거랬어요, 님들. 흥분하면 지는 거랬어요. 흥분하면 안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은 뚜껑을 깠으니까, 좋아서 뚜껑을 또 까줍시다. 이거 데워볼까 한번? 데워질라나? 야, 여기다가 어, 석탄. 아니, 이런! 아니, 이런!
예, 이렇게 흐르기도 하고 정말 음, 이거에 풍선도 부러지고 만드는 점토예요. 이거 잘 안 보이시죠? 이거 초점이 잘 안 맞춰.
얼마나 차일지 궁금하기도 해요.
이게
나 혼자 있기 좀 외로워요. 솔직히 말하면 외로워. 외롭기 때문에 여기서 님들 저가 엄청나게 닭을 잘 소환하죠. 어, 자, 님들아, 지금 지금부터 엄청난 닭이 교배가 시작되겠습니다.
네, 초점 이제 잘 맞춰주네요.
야, 님들 봤죠?
이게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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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, 다시, 다시.
이게 이게 정말 조, 좋은 점토라고 생각하는데 만드는 점토. 이거 그거 만드는 거 이거 유, 유튜브에 올렸어요. 그러니까 그거 보고 만드시면 되겠습니다. 출처 바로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구, 그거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거 아이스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